지금은 이제 분양가 게임이야, 분양가. 그래서 자, 우리 고객님도 오늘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 북위례가 당첨될까 싶어서 청약을 안 해요. 그와 마찬가지로 무주택자분들은 자기 가점, 자기 점수에 따라서 지금 지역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과 분양가 이 두 개를 놓고 계속 점검을 하고 있어요. 다수가 그래요. 다수가. 무주택자분들 다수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자, 이제 청약으로 무주택자는 청약 전략을 세워야 돼요. 자기 가점 비례해가지고 지역 선택을 하는데 이제 분양가, 지역하고 분양가를 보고 지역 선택해서 뭐를 보냐? 미래 로또 단지를 찾아야지. 미래 로또 단지. 자, 북위례를 하려다 안 했어. 근데 다음에 이 계룡을 하는데 계룡이 생각보다도 내가 하는 평형이 나보다 많은 점수를 가진 사람이 와서 떨어졌어. 다음에 하고 싶은 데가 돼요.
바로 힐스테이트 뒤에 오미지 나오고 계속 밀려고 그래요.
또
그쪽으로.
자, 이래도 참 좋습니다. 위례도 참 좋은데요. 수원이라 했잖아요. 수원인데 이래만큼 로또가 되는 지역이 다른 지역이 또 있다는 거예요. 과천 지식정보타운은요, 분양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이래보다 더 로또가 될 수 있어요. 과천이라는 지역 자체가 어마어마한 또 지역으로 바뀌어져요. 비전 있는 지역. 그래서 꼭 북위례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
지금 과천은 과천 주민만 되는 거 아니에요? 과천 주민만 1순위 아니에요?
하남식이에요.
아, 과천 뭐 이렇게 몇 프로 우선 먼저 주고, 아.
다. 예. 지금 경기도는 다 그렇게 해.
과천 주민만 1순위로 된다 그래서 지금 위장녀집 엄청 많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두니까 어차피 위례 신도시하고 과천 지식정보타운하고만 비교를 하면 어떤 차이점이 있냐?
아.
우리나라 신도시, 미래 신도시, 우리나라가 미래에 만들어 가야 될 신도시는 위례 신도시형이 아닌 과천 지식정보타운형이거든요. 이 신도시는 일자리와 신도시가 같이 복합적으로 개발이 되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택지 개발 신도시들은 베드타운입니다. 쉽게 표현하면.